오늘은 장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미친 장들의 축제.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숟가락으로 푹푹 퍼먹을 수 있는 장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밥순삭 꽃게야의 제품이고요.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새우장, 요거는 이제 순살 간장게장, 요거는 순살 양념게장입니다. 새우장은 이제 삼백 그램씩 해가지고 일곱 통 이 점 일 킬로그램고요. 순살 간장게장이랑 요 양념게장 같은 경우에는 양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사백 그램 그냥 하나씩 딱 부으니까는 다 차버렸어요. 요것도 이제 한 통 반 정도 해가지고 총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계란 후라이 있고 노란자 있고 나중에 이제 밥이랑 이렇게 먹을 김가루 준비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일월 구일까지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요거 숟가락으로 퍼먹으려면은 뒤에 꼬리는 좀 잘라줄게요.
했습니다, 여러분. 와. 오. 음. 와. 맛있다. 이거. 노른자. 음. 그냥 먹어도 별로 안 짠 것 같아요. 전 새우장 진짜 맛있다. 여기가 순살게장이 원래 유명한 곳이다 보니 새우장은 별 기대 안 했거든요. 음, 너무 맛있어. 계란을 김가루. 여러분 이겁니다. 와, 저는 이렇게 계란 후라이에 같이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짭짤함과 고소함의 조합. 음, 그리고 양념도. 음. 요거 여러분 양념은 매운맛이 있고 보통 맛이 있더라고요. 저는 매운맛 비볐는데 와, 매운맛 비비기 잘한 것 같아요. 미친 장들의 축제. 와, 이건 진짜 맵다. 그러면은 이렇게.
요게 개봉을 안 하면은 냉장이 한 오 일까지 되더라고요. 냉장도 있고 또 냉동도 있어가지고 유통기한이 굉장히 긴 편입니다. 아, 이거 비벼 먹는 게 너무 맛있어서 계란을 이렇게 올리고 또 구워왔습니다. 역시 뜨거울 때 착, 착. 노른자의 고소함이랑 간장게장 미쳤다. 게장은 역시 간장인가요? 게장은 역시 양념인가? 장은 역시 새우장인가?
뭐가 진짠데?
모르겠어, 나. 이게 미친 장들의 축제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음. 와, 이거 노른자랑 새우장 조합은 누가 찾았을까 진짜. 이렇게 양념 새우장 하나 올려갖고 잘 어울린다. 양념 새우장이 간장 새우장보다 좀 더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는 양념을 간장 올려가지고 밥 반찬이네. <laughs> 와, 근데 순살 간장게장이 진짜 미쳤다. 저는 막 달달한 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얘는 적당히 달면서 짭조름해.
와, 계속 먹다 보니까 맵다. 여러분, 따뜻한 밥에 따뜻한 계란 후라이는 아 필수예요. 마지막 양념. 음, 확실히 얘가 진짜 쫀득쫀득해. 삶아가지고 밥 위에 뿌려 먹을걸. 와. 왜 그 생각이 지금 드는 거예요? 너무 억울해. 마지막에는 그대들을 위하여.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제가 요렇게 밥순삭 꽃게야의 순살 간장게장과 순살 양념게장, 그리고 간장새우장과 양념새우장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와, 여러분, 순살 간장게장이 진짜 미쳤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양념게장을 안 먹기에는 조금 아쉽잖아요? 지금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할인을 구 일까지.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른 링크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면 할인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세요. 새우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워낙 이제 간장 새우장을 좋아하기는 한데 여기에 그 양념 새우장이 굉장히 쫀득쫀득하더라고요. 밥순삭 꽃게야의 제품에서는 저는 양념 새우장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진짜 쫀득했어요. 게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따뜻한 밥이랑 계란 후라이만 있으면은 끝났거든요. 여러분들도 미친 장들의 축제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야.